빰! 뿅! <laughs> 너무 귀엽다. 어떡해? 박스를 이렇게 귀엽게 만들어서 어쩌자는 일? <laughs> 수분크림이 이렇게 귀여울 일이야? 괜찮아. 라이언이 귀여우니까. 빰! 뿅! <laughs> 안녕, 에리카입니다. 오늘 왜 얘랑 같이 등장했냐고요? 정말 아직도 모르시겠어요? 요새 가장 핫한 콜라보가 있잖아요. 바로 빰! 이번에 더페이스샵에서 후드라이언과 콜라보를 했죠? 무려 후드라이언과 너무 귀여운 진짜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콜라보 제품들을 냈는데요. 오늘 제가 더페이스샵 후디라이언 콜라보 다 가지고 왔어요. 우리 같이 한번 사용해보고 오늘 이 메이크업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Go go! 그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시작해볼까요? 먼저 닥터벨머 라인부터 보여드릴게요. 닥터벨머 라인은 솔직히 라이언 에디션으로 나왔다고 해서 막 라이언 치장하고 나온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라이언 그림이 이렇게 살포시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 외에는 그냥 기존 그냥 패키지? 삼백 밀리리터라서 좋네요. 닥터벨머 라인은 워낙에 평이 좋은 라인이어가지고 그런데 거기다 라이언 얼굴을 하나 딱 끼워 넣어주는 <laughs> 굳이 안 살 이유는 <laughs> 되게 산뜻한 닥토너 타입이라 가지고 저는 되게 잘 쓸 것 같은데요. 그리고 크림이 두 가지 있어요. 하나는 이거 치아씨드 수분 잡는, 아 피지 <laughs> 수분 잡는 이래. <laughs> 피지 잡는 수분 크림. 그리고 닥터벨머 데일리 리페어 아토 솔트 크림. 이렇게 두 가지 크림이 나왔습니다. 용량도 달라요. 근데 저는 이런 거 항상 사면은 뒷모습 이렇게 있고 앞모습 이렇게 매달려 있고 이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박스를 이렇게 귀엽게 만들어서 어쩌자는 일? <laughs> 이렇게 옆에도 라이언이 들어있고요. 제가 알기로는 얘네 제형이 좀 달라요. 이거 피지 잡는 수분크림 intense 쪽이 아마 좀 더 촉촉할 거고 솔트 크림 쪽이 좀 더 꾸덕할 거예요. 어떡해, 나 지금 박스 열자마자 심쿵했어. 봐봐요. 내가 지금 마주한 걸 여러분에게 똑같이 보여줄게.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있잖아요? 여는 순간 무슨 일이야. 더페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더페 무슨 일이야. <laughs> 수분크림이 이렇게 귀여울 일이야? 이거는 기존의 수분크림 스파츌라고요. 아니 세상에. <laughs> 무슨 일이야. 아, 아, 충격이 너무 센데. 닥터벨머 라인은 아까 토너하고 마찬가지로 베이비 라이언 그림이 들어있어요. 여튼 그렇습니다만 이거 무슨 일이야 더페 진짜.
이거 이렇게 얼굴 다 양각으로 들어가 있고 귀 나와 있고 이거 진짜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케이스 때문에 사는 거지 이게 제품 때문에 살 일이야? <laughs> 아 진짜. 어우 wow wow wow. 어쨌든 닥터벨머 라인부터 보여드릴게요. 저거 너무 귀여우니까 <laughs> 내가 소개할 수 있는 것부터 빨리 소개해야겠어. 일단은 케이스 되게 제 취향 너무 마음에 들고 건강한 느낌. 이렇게 속뚜껑 있고요. 솔트크림은 약간 꾸덕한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막 너무 연고 같은 그런 느낌도 굳이 아니에요. 어, 발림도 상당히 텍스처 있게 발려요. 되게 무겁고 굉장히 쫀쫀한 느낌입니다. 이거는 마무리 크림으로 너무 좋을 것 같은, 끈적임이 되게 심할 것 같은 타입인데 바르고 나면은 그렇게 끈적임이 막 되게 심하다 이런 느낌 없고 흡수 되게 잘 돼요. 나 이거 열기 전부터 웃음부터 나와. 어떡해. 이제 피지 잡는 수분크림 인텐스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근데 제 유튜브에 맨 처음 있는 게 피지 잡는 수분크림 그 바르는 영상이 있어요. 얘도 역시나 이렇게 속뚜껑이 있고요. 보면은 피지 잡는 수분크림은 좀 더 텍스처가 이렇게 약간 좀 젤크림 같은 가벼운 텍스처고요. 이 피지 잡는 수분크림 인텐스가 조금 쫀쫀하게 나온 타입이에요. 수분감이 굉장하고 마무리도 굉장히 산뜻하고 보송보송하게 흡수 굉장히 잘 된 타입. 피부에 발라보도록 할게요. 저 지금 피부가 진짜 너무 땡겨가지고 <laughs> 우리 피지 잡는 수분크림부터 그냥 가볍게 발리고 상당히 산뜻하고 수분감 충만한 느낌. 솔트크림에도 스파츌라가 있네요. 굉장히 쫀쫀하게 발려요, 확실히. 솔트크림을 바르고 나서 약간 따끔따끔한 느낌이 드실 수도 있, 있습니다. 짠! 이번에는 내추럴 선 에코 베이비 마일드 선쿠션이 어피치로 나왔어요. 그것도 베이비 어피치로 나왔어요. 베이비 선쿠션이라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또 심지어 꾸밈 스티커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꾸밀 수 있게 디아이와이 쿠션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열면은 아! 그리고 저 진짜 너무 너무너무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뒷모습 어쩔? 뒤로 얼굴 붉힐 거 뭐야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이렇게 베이비 어피치, 베이비 마일드 선쿠션, 그리고 이 선쿠션을 꾸밀 수 있는 귀여운 디아이와이 스티커가 두 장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초롱초롱한 눈 모양, 보시다시피 알파벳도 이렇게 다 있고요. 철자가 뭐 밴드 모양, 크레용 모양도 있고요. 이렇게 선글라스를 낄 수도 있어요. 귀여운 베이비 어피치. 제가 또 강다니엘 좋아하잖아요. 강다니엘이 어피치 닮은 걸로 유명하잖아요. 저는 얘 정체성을 많이 흐리고 싶지 않네요. <laughs> 여기 베이비 데니얼. 만족합니다. 굿즈를 하나 얻은 기분이네요. 그러면 선쿠션도 한번 발라볼게요. 나!
아, 너무 귀엽다. 이렇게 어피치가 가득해요. 보송보송하게 발리고 약간의 백탁이 있는데 이게 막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고 좀 톤업이 되는 느낌? 사용감은 그냥 무난해요. 무엇보다 저는 굿즈가 하나 생겼기 때문에. 우리 후디라이언의 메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 다음 제품을 봐야겠죠? 바로 이 제품! 후드라이언 쿠션 케이스가 나왔어요. 근데 되게 웃긴 게 쿠션 케이스만 나왔어요. 리필을 이렇게 따로 사야 됩니다. 이렇게 귀여운 라이언 지퍼백에 얘네 둘을 아마 이렇게 함께 담아서 주겠죠? 후드라이언 쿠션 케이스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도 역시나 이렇게 라이언 있고 뒷모습! 아, 너무 귀여운 뒷모습. 얘는 원하는 쿠션을 다 집어넣을 수 있어요. 다섯 가지의 쿠션이 나와 있는데요. 제가 듣기로는 엘지생건의 다른 쿠션들과도 모두 호환이 된다고 합니다. 아, 너무 귀엽다. 빠밤. 아까 피지 잡는 수분크림 있었잖아요. 걔는 이렇게 단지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이런 쪼꼬미한 느낌이었다면 약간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크기. 개인적으로는 이 수분크림 쪽이, 이 단지 쪽이 조금 더 얼굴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그렇지만 둘 다 귀엽기 때문에 굳이 그런 건 따지지 않기로 한다. 리필은요, 더페이스샵 안티 다크닝 쿠션 브이 이공일 애프리콧 베이지 컬러예요. 그러면 쿠션을 한번 발라볼까요? 이거 darkening 정말 안 되는지 제가 지속력도 조금 보여드리려고요. 내용물 엄청 잘 묻어나오죠? 헉, 되게 커버력이 있는 제품이구나. 어, 상당히 당황했네. 한 번 찍은 걸로 얼굴 다 <laughs> 커버하게 생겼는데 오, 커버력이 상당한데요? 웬만한 잡티는 그냥 가볍게 가려주네요. 근데 살짝 커버력이 있어서 약간 두껍게 발린다라는 느낌은 있어요. 보시면 커버력이 상당히 괜찮은 편이죠. 제가 콧볼 쪽이랑 이런 볼 쪽 모공이 최근 들어 도드라지기 시작했는데 이런데도 상당히 지금 커버가 잘 된 게 보이고요. 제가 안 보여드린 게 있어요. 미니 메이크업 바. 근데 어차피 제가 블러셔를 하고 나서 쿠션을 한번 지워야 되기 때문에 그때 미니 메이크업 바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블러셔. 더페이스샵 미니 메이크업 바, 이번에 생생 치크바. 색상은요, 레드, 코랄, 핑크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어요. 일단은 레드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송보송한 팁으로 되어 있고요. 레드라고 해서 굉장히 진한 엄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되게 보송보송하게 마무리가 되네요. 지금 좀 치명적인 단점을 발견한 것 같은데 이게 약간 watery한 느낌이라서요. 이렇게 쓱쓱 하면은요, 메이크업이, 베이스 메이크업이 같이 묻어나오네요. 저는 이 이마트 스펀지를 가지고 팡팡 두들겨볼게요.
뭐야 이거? 아, 되게 달콤한 냄새가 나네? 어디서 이렇게 단내가 나나 했더니 여기에서 나는 거였어요. 약간 좀 발그레한 숙취 메이크업 하기 좋은 레드 컬러예요. 빨간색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좀 진한 핑크 같은 느낌이 있긴 해요. 어, 이거 치크 되게 좋네요. 치크 되게 좋은데 단점은 아까도 말했듯이 솔을 이렇게 쓱쓱 그으면 메이크업이 벗겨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기듯이 사용하시기만 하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끈적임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이쪽에는 코랄 컬러 발라볼게요. 상당히 분위기 있는 컬러예요. 살짝 톤 다운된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약간 이런 주황색기가 많이 도는? 팁으로 이렇게 문지르지 않는 이상 벗겨지지 않으면서도 발색이 상당히 잘 되고 고르게 펴발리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 약간 이런 사랑스러운 컬러가 되네요. 약간 여리여리하게 바르면 apricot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웜 톤 분들이 사랑하실 것 같은 그런 사랑스러운 코랄 컬러예요. 이번에 아까 깜빡해서 빼먹은 미니 메이크업 바 일 호 달콤 톤업 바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달콤 톤업 바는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들고 있고요. 치크 바는 이렇게 칵테일을 들고 있어요. 톤업 바는 보시다시피 민트, 피치, 그리고 블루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구성된 컬러 correcting 제품이에요. 우선은 민트. 제가 홍조가 있으니까 어, 되게 촉촉하네요. 그냥 언뜻 이렇게 쓱쓱 발라도 촉촉해요. 약간 커버력이 되게 강하다기보다는 어, 살짝 톤업해주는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해요. 밖에 조카가 와 있어서 조금 시끄러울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코 주변에도 붉은기가 지금 한창 심해져 있어서 여기에도 이 민트 색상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는 커버가 돼요. 엄청나게 뛰어나다? 이런 느낌은 솔직히 아닌데 저는 솔직히 이런 컬러 correcting 제품에서 그런 엄청난 커버력을 별로 기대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이번에는 피치 색상! 피치 색상은 눈 밑 다크서클 같은 곳에 어두운 색소 침착이 있는 곳에 발라주시면 좋아요. 저는 눈 밑에 여기 볼 옆에도 그래도 컬러 correcting 제품을 쓰면은 확실히 균일하게 베이스가 올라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정말 전체적인 톤 보정? 그런 걸 위해서 쓰기는 해요. 이제 마지막 블루! 블루는 이렇게 하이라이팅 주고 싶은 좀 꺼져 보이는 곳에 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코끝 부분이랑 입 주변, 턱끝 이런 데에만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컬러 correcting까지 다 끝내줬어요. 다시 쿠션을 발라주고 나머지 핑크 블러셔를 한 다음에 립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약간 맑은 핑크?
이렇게 red, coral, 핑크 순서예요. 약간 얘는 red coral 같은 느낌이고 얘는 오렌지 coral 같은 느낌이고 핑크, 그냥 핑크 같은 느낌이긴 합니다. 이제 핑크 컬러로 마지막 블러셔를 해줄게요. 눈 밑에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그리듯이 좀 넣어줬습니다. 진하게 얹어줘도 그렇게 뭐 과하다 이런 느낌이 잘 안 들어요. 자, 이제 lip 컬러를 보여드려야겠죠? 이 후드라이언 에디션으로 나온 lip tint는 총 네 가지 색상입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다 다른 라이언이 그려져 있어요. 구 호부터 보여드릴게요. 구 호는 Red with Lion 컬러입니다. 팁은 이렇게 약간 사선 팁, 이렇게 후드라이언, Red with Lion 하고 컬러명이랑 후드라이언 이렇게 쓰여 있어요. Red with Lion 컬러 입술 발색 보여드릴게요. 약간 좀 pinkish한? 좀 cherry red 같은 컬러예요. 약간 검붉은 느낌도 살짝 나고요. 근데 진짜 딱 바르면 예쁠 수밖에 없는 그런 red 컬러라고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오일 틴트 같은 느낌이 드네요. 팔 호 센치무드 라이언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상당히 브라운 컬러인데 아, 확실히 좀 되게 차분한 브라운 베이지? 그러니까 tone down 오렌지 컬러여서 그런 면에서 브라운 느낌? 좀 가을에 무드 있게 센치하게 바르기 좋을 것 같은데 저는 full lip으로 절대 못 바를 색상이네요. 칠 호 볼빨간 라이언 컬러입니다. red 느낌이 강하다기보다 약간 좀 다홍색 coral 느낌이, 진 coral 느낌이 좀 강하게 돌아요. 그만큼 좀 여리여리하고 살짝 pinkish한, 진짜 그냥 daily로 바르기 좋은 그런 맑은 red 컬러예요. 그럼 이제 드디어 마지막 Pink of Lion 컬러를 보여드려야겠죠? 약간 형광기가 도는 hot pink? 약간 진한 핑크 컬러예요. 이렇게 여리게 바르면 되게 자연스럽지 않나요? 완전 cool 핑크, 막 완전 핑크 이런 색상은 또 아니에요. 탱글탱글한 제형, 그리고 끈적끈적한 제형, 뭔가 머리카락 달라붙는 거 싫다 그러면은 좀 불호일 것 같긴 해요. 근데 색상은 하나같이 다 물먹물먹한 그런 컬러들이고 그냥 발색이 잘 되는데 그 잘 되는 발색 자체가 맑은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슬슬 보여드릴 때가 된 것 같아요. 아이 팔레트입니다. 역시나 이 귀여운 뒷모습 어쩔 거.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왔어요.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무 귀여운 것까지는 좋았는데 일 호랑 이 호랑 이렇게 똑같아버리면 나는 어떻게 구분을 하라는 거야. 뭐 한 놈은 웃는 모습을 해주던지 땀이라도 그려주던지 이렇게 완전히 똑같아버리면 나는 일 호, 이 호를 이렇게 뒤집어서 확인할 수밖에 없는 거야. 더페이스샵 이게 최선이었나요? 단가가 안 맞았나요? 필름지도 다릅니다. 일단 먼저 모래놀이 후드라이언은 베이스로 깔기 좋은 아이보리 컬러부터 시작해서 음영으로 주기 좋은 밝은 브라운 컬러부터 되게 어두운 contour 컬러까지 되게 다양한 브라운이 섞여 있어요. 되게 부담 없이 쓰기 좋은 정말 daily 음영 컬러들이고 shimmer한 컬러가 없습니다. 다 matte 컬러예요. 그리고 단풍놀이 후드라이언 컬러는 굉장히 다양한 붉은색 컬러들이 도포되어 있고 특히나 일 호 모래놀이 후드라이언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매트 섀도우였던 반면에 이 호 단풍놀이 후드라이언 컬러는 쉬머 섀도우도 있어요. 전체적으로 좀 화려한 눈화장을 할 수 있는 그런 팔레트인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눈화장을 해볼 텐데요. 저는 조금 더 제가 좋아하는 컬러들이 많은 이 호를 쓰겠습니다. 먼저 여기 아이보리 컬러, 가장 밝은 컬러를 눈두덩 전체에 발라줍니다. 이제 이 세 번째 핑크색 컬러를 쌍꺼풀 라인 정도까지 넓게 펴발라줄게요. 조금 더 작은 브러쉬로 이 버건디 컬러를 살짝 묻혀서 이 동공 주변, 이 동공 바로 위 여기에만 이렇게 탁 찍어 바르신 다음에 살살살살 펴주세요. 이 내장된 팁 브러쉬를 이용해줄 건데요. 쌍꺼풀 라인에 이렇게 눈을 떴을 때 살짝 메탈릭해 보이도록, 그 다음 이 마지막 브라운 섀도우로요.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남은 양으로 언더 삼각존도, 여기 오렌지 컬러 있죠? 손가락에 묻혀서 눈 앞머리와 언더 애교살에 발라줄게요. 여기 눈두덩 중앙에도 살짝 터치해서 색감을 중화시켜줄게요. 이렇게 약간 불사조 같은 느낌인데요? 그쵸? 아이라인은 제가 기존에 있던 더페이스샵 제품을 사용해볼게요. 이거 트롤 에디션으로 나왔던 잉크젤 슬림 오토라이너. 마스카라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올프루프 마스카라 메가프루프. 짠! 이렇게 후드라이언 에디션 제품으로 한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떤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그러면 저는 이제 남은 핸드크림과 바디워시 그리고 바디로션 제품까지 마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거! 이번에 좀 특별하게 헤어퍼프 제품이 나와서 제가 보여드릴 색상은 이 호 다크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렇게 후드라이언의 귀여운 옆모습이 들어가 있죠? 위쪽에는 거울이 있어서요. 이렇게 거울을 보면서 수정을 할 수도 있지만 이 거울이 그렇게 되게 도움될 만한 크기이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이렇게 뽀송뽀송 퍼프가 있어서 이 퍼프 사이로 내용물이 이렇게 나와서 팡팡팡 두들겨주는 제품이죠. 사용하기 전에 내장 캡이 들어가 있어요. 얘가 있는 한 영원히 내용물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꼭 이 내장 캡을 이렇게 제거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팡팡 두들겨주면 됩니다. 어어어어 까매진다 까매진다. 와, 나 여기 머리숱 다 채웠다. 이런 헤어라인도 한번 해볼까요? 막 완전 정교하게 채우는 건 좀 힘든 것 같고 넓은 부위에 이렇게 대강적으로 채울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짠! 어떤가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기 이렇게 머리숱이 없죠? 여기에 팡팡 두들겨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오, 놀라워라. 얘가 무슨 파우더도 있어서 보송보송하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지속력은 좀 봐야 알겠지만 어, 묻어나와요. 그치만 뭐 저한테는 구세주 같은 아이템이긴 합니다. 여전히. 이번에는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핸드크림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포근포근 아보카도 향은 리틀 튜브로 돼 있어요. 일단 핸드크림 자체는 되게 가볍고 되게 촉촉한 타입이에요. 아보카도 추출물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향은 막 아보카도 향이 나는 건 아니고 약간 따뜻하고 상큼한 향이 많이 나고 뭔가 fresh한 느낌으로 쓰기 좋은 것 같아요. 리틀 제이지 앙큼상큼 라임 향이에요. 음, 라임의 그... 아, 침 고인다. <laughs> 굉장히 fruity하고 굉장히 상큼한 향이 있어요. 라이언, baby lion in 동글동글 포도. 단내 난다, 단내. 벌써부터 단내가 막 난다. 이게 처음에는 포도향이 갑자기 확 났다가 순식간에 사라지면서 좀 꽃향기 같은 꼬릿한 냄새가 남아요. 순간 맨 처음 짰을 때 포도향이 잠깐 나다 말아요. 마지막으로는 과즙팡팡 복숭아. 저는 이렇게 강다니엘 굿즈가 하나 더 느는 건가요? 아, 오피치만 보면 다니엘밖에 생각이 안 나서. 복숭아는 그나마 좀 낫네. 복숭아는 그나마 좀 단냄새가 계속 나는데 이거 약간 벌 꼬일 것 같은 단냄새라서. 드디어 마지막! 빠밤! 바디 제품입니다. 얘는 이제 바디 로션, 그리고 얘는 바디 워시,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어요. 솔직히 얘도 이렇게 패키지가 똑같이 나왔는데 얘는 그나마 머리가 그래도 달라. 워시가 하얀색이고요. 바디 로션은 그냥 파란색 몸이랑 똑같아요. 얘는 아마도 다 쓰고 나서도 이 통을 버리지 못하고 리필만 <laughs> 채워서 계속 쓰겠죠? 얘도 이렇게 입체로 양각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서 이건 절대 재활용 통에 난 넣을 수 없다. 이거는 솔직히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사용해볼 수 없기 때문에 향만 말씀을 드릴게요. 아, 향은 되게 무난한 향이에요. 시어버터와 플로럴 향이 강한 그런 냄새입니다. 되게 촉촉하고 가벼운 타입인데요. 막 꾸덕한 느낌이 아니고 되게 산뜻하고 촉촉한 타입이에요. 바르자마자 쿨링감이 싹 느껴질 만큼 촉촉한데요. 바디워시도 같은 계열의 향인데 개인적으로 이 향이 되게 별론데요? 샤워하고 나서 굳이 내 몸에서 좋은 냄새가 날 것 같진 않아. <laughs> 뭐 거품 잘 나면 되지 뭐. 괜찮아. 라이언이 귀여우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쿠션 지속력 테스트도 보여드리겠다고 했잖아요. 메이크업을 한 지는 여섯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보시면 거의 그대로 남아있죠? 개기름만 조금 올라왔고요, 얼굴에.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무너짐이 거의 없는 점이. 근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렇게 눈가에 주름 끼임이 좀 있어요. 코 옆에 끼임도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 솔직히 이 정도면 양호하다고 하고 싶고요. anti-darkening이라는 말이 진짜 맞다는 생각이 든 게 가면 갈수록 어두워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환해지는 느낌? 진짜 칙칙해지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anti-darkening 쿠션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오늘 이렇게 더페이스샵 후디라이언 콜라보 제품들을 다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아마 제품이 너무 많아서 영상이 전체적으로 너무 길어진 감이 없잖아 있지만 그래도 너무 귀여운 패키지를 즐기는 그런 보람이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정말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수부지에게는 이 수분크림. 중요한 건 지금 환절기잖아요. 아마 얘로는 좀 부족한 느낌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성이신 분, 얼굴에 개기름 찰찰 흘러넘치시는 분이라면 그래도 한 시월, 십일월까지는 무던하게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요 아이 팔레트. 이거 정말 너무 사랑스러워요. 일 호도 정말 정말 활용도 높은 컬러들이 많지만 이 호 단풍놀이 후드라이언은 정말 제 취향 저격인 컬러들 너무너무 많고 발색도 잘 되고 지속력도 참 괜찮아서 <laughs> 무엇보다 이 귀여운 패키지가 다 있잖아요. 그리고 또 이 쿠션! 쿠션 진짜 꼭 사세요. 전부 다 너무 괜찮고 타입도 정말 많이 나왔지만 무엇보다 이 쿠션 케이스는 그냥 사야 되잖아요. <laughs> 이게 메인이잖아요. 이 쿠션 케이스 심지어 엘지생건의 모든 쿠션들과 다 호환 가능하니까 케이스만이라도 사세요. 그리고 써보고 정말 괜찮았다고 느낀 건 생생 치크바예요. 이거 아까 제가 메이크업 벗겨진다고 했었는데요. 콕콕 찍어서 두들겨준다면 괜찮아요. 메이크업 벗겨지지도 않고 오히려 되게 보송하게 마무리되면서 모공 커버도 도드라지지 않게 잘 해줘요. 다른 베이스에도 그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만큼은 이 anti-darkening 쿠션이랑 이 생생 치크바랑 궁합은 아주 좋았어요. 이렇게 제가 더페이스샵 그리고 후디라이언 콜라보 전 제품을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만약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누르고 가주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봐요. 안녕!